아저씨, 아니 대장님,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전쟁 안 한다고 했으면서 순 구라를 치네요, 이 아저씨. 제군들, 미안하네. 나도 전쟁을 일으키고 싶지 않았다네. 에이, 괜히 남자로 태어나서 뭐야, 뭐야. 아이, 뭐야, 저 차.
음, 얘가 맞나 보구만.
당신은 누구인지 소속과 정체를 밝혀. 아니, 당신은 치즈대령님?
그래, 내가 바로 그 전설적인 치즈대령이라네.
근데 나 일 차 전쟁 때 쓰던 무기 들고 있는데, 아니 이게 뭐예요? 일 차 전쟁 때 쓰던 무기를 어디다 쓰라고요? 내가 그러겠어? 저기에 새로운 무기가 있다네. 오, 대박. 새로운 무기가 있네. 이게 뭐야? 어, 사탄총? 오, 감사합니다. 이게 사탄총이, 아, 이렇게 두 발의 총이 나가는 거구나. 이거 나쁘지 않은데? 치즈대령님 갑시다.
그래, 같이 가자꾸나.
탕, 탕, 후루, 후루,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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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 오케이, 일 킬, 탕. 어, 뭐야, 밑에. 어, 뭐야, 이 감이, 탕, 간다. 탕, 탕, 후루, 후루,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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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르, 이지. 마라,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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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르르. 마라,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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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르. 아, 일 킬이 안 돼. 마라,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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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아이, 잠깐만. 아, 이게 바보가? 어? 하, 그럼 얼른 빨리 시작해볼까? 자, 오랜만에 등장했구만. 자, 저기 보이는 거. 쏜다! 쏜다! 어, 뭐 온다, 온다, 잠깐만. 어, 칼 쓰고, 야, 칼로 떠! 야, 떠, 떠! 야, 죽어. 아, 잠깐만, 야, 두 명 선 넘지, 야, 이 자식아. 아, 이 자식이. 어, 잠깐만, 잠깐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오지 말라고, 오지마. 어, 탕, 탕. 탕, 탕. 어, 잠깐만, 잠깐만, 오지마. 어, 탕, 탕, 탕. 후루, 후루, 탕, 탕, 후루, 후루, 탕, 탕, 후루. 어, 잠깐만, 살려줘. 탕, 탕. 어, 개무서웠다. 어, 진짜 개무서웠다. 진짜 어떡하지? 어, 저게, 어, 파괴해야 할 건물이나 뭐. 일단 싹 다 피하고. 좋았어, 싹 다 피했다. 일단 아무도 안 보고 있겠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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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누구 있나? 어, 누구 있다. 그러면 일단 빨리 탕탕 쏘고. 아유, 안 죽잖아. 하자다. 필살 건물 파괴. 어, 수류탄 투척. 어, 빨리 빨리 피해. 빨리 빨리. 어, 다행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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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 어, 치즈형님, 이거 어떻게 하죠? 너무 인원이 많은데요?
이럴 땐 오히려 침착해야 된단다.
아, 예, 알겠습니다. 어, 뭐야. 헤이, 동생, 너 왜 여기 있어?
형 내가 언제 등장해야 할지 몰라서 지금이라도 왔어. 크크크.
야, 국산뽀삐 일주일 될 때 동안 아직도 감기 걸려있구나. 오케이, 일단 빨리 가보자. 동생, 이 일은 위험하니까 형이 대신할게. 아이, 뭐야, 내가 대신한다니까. 에이, 진짜. 어, 뭐야, 진짜. 아, 내가, 어, 저, 이거 해줬네. 뭐? 오케이. 저놈만 잡으면 이제 끝나. 자, 받아라. 자, 탕, 탕, 후루, 후루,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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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 탕, 탕, 후루, 후루. 내 말 탕, 짱, 탕, 짱, 하, 탕, 탕, 후루, 후루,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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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 탕, 탕, 후루, 후루. 내 말 한짱, 탕, 짱.
타, 타! 치즈대령이 지금 어떻게 하죠?
국산뽀삐 지금이랄세. 어차피 지금 적군 혼란일 테니까 지금 침입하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일세.
오케이, 진압! 자, 일단 가볼까. 음, 어, 일단 저기 앞에 적군부터 제거해야겠다. 탕! 어, 아, 오, 감사합니다, 치즈대령님. 자, 탕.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적군 침입하기 왜 이릴까? 어, 잠깐만, 적군 왜 이리 많아? 잠깐만, 아, 잠깐만, 저 평화! 어, 뭐야. 어, 탕, 탕, 어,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국산뽀삐 큰일 났다. 빨리 적군으로 가야 될세. 적군이 어 핵미사일을 날리기 일보 직전이라네.
네, 알겠습니다. 빨리 달려가겠습니다. 아, 왜 이리 멀어? 아, 내가 돼지인 건가? 아무튼 일단, 어, 도착했다, 드디어. 어, 여기가, 어, 드디어 적군 기지로 도착했다.
아니, 님들이 왜 여기 있는 거냐, 이런 싹바가지 없는 놈들.
뭐? 나가라고? 하지만 난 포기할 수 없어. 나는 승리해가지고 닌텐도를 사야 돼.
아니, 겨우 그것 때문에 전쟁에 참여했다고?
이렇게 질 수 없어. 얼른 빨리 들어가야 돼. 닌텐도를 사러 가기 위해서. 아, 내가 생각해도 조금 웃긴 스토리네. 아무튼 자, 코앞이다. 어, 뭐야. 어, nice. Thank you very much. 어, 뭐야. 어? 이거 내 동생이야. 어, 동생 thank you. 어, 가자. 네, 가자. 상상상상상상상. 오케이. 적군 기지 도착해. 저기 안에 있는 애들만 싹 다 잡아. 우리의 승리야. 탕, 탕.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너무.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다 우리가 지는 거 아니야?
내 희생 잊지 마라.
어, 뭐야. 그건 폭탄 안 돼! 음... 제군들, 좋은 소식과 안 좋은 소식이 있단다. 무슨 소식부터 들을 거냐? 좋은 소식? 아니, 안 좋은 소식부터 들려주지. 일단 첫 번째 안 좋은 소식을 치즈대령이 <laughs> 치즈대령이 아니 죽지 삼 주 나와가지고 병원에서 회복하면 돼. 어, 뭐, 뭐라고? 아이, 괜히 울었네. 아이, 내 눈물. 아이. 아, 맞다. 좋은 소식으로 치즈드래곤 희생 덕분에, 우리 너희의 도움 덕분에 우리가 전쟁에서 우승했다! 다들 박수 질러!